이 큰 신상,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이 작은 돌 하나가 와가지고 팍 깨뜨려 버렸는데, 이 작은 돌이 누구라고요? 예수님이에요. 이분이 세우신 나라가 이 세상 나라를 깨뜨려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느 순간, 어떤 이에게는 10년 전에, 어떤 이에게는 20년 전에 이 예수님께서 어느 순간 왔어요, 안 왔어요? 저는 청년 때에 모태신앙이었지만은 청년 때에 이 작은 돌 하나가 내게 와서 팍 부딪혔습니다. 그리고 내 안에 왕국이 하나 세워졌어요. 새로운 왕국이 세워졌어요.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것이. 이분이 왕권을 가지고 통치하는 나라가 세워졌어요. 여러분 안에 이 하나님 나라 왔습니까? 이 돌이 왔습니까? 이 돌이 여러분을 깨뜨렸습니까? 근데 아직도 우리 안에 내가 왕권을 가지고 내가 주인 된다, 이거 완전히 깨어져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미 임하였지만 아직 완전히 깨뜨려지지 않은 부분이 내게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나를 깨뜨리고 먼저 내 안에서 충만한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기 전이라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, 이 돌이 예수께서 내 안에 와서 부딪히고 그분의 말씀, 하나님 나라의 법이 내 안에 와서 부딪힐 때에 나는 깨어지고 그분의 왕국이 세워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의 가정에 이 나라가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의 자녀들의 심령 가운데 이 왕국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. 그리고 이 왕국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을 귀하게 봐야 돼요, 우리가. 자, 이렇게 여기 보니까 마지막 때 한번 다시 한번 보게 18절에는 불신자들에게 심판의 나팔이 될 것이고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상 주시는 나팔이 될 것이랍니다. 18절 다시 한번 우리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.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. 마지막 나팔이 불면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난다는 거죠. 죽으면 끝이지 뭐이 딴 게 있겠나? 아이고 죽으면 그만이지. 그런데 아닙니다. 죽으면 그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죽은 자들도 다 일어나서 심판을 받는 심판의 부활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 악한 자들이 죽으면 끝이라는 그 말은 나중에 그 한 말 때문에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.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 나팔 소리는 상주기 위한 나팔 소리예요.
어린아이 노인 할 것 없이 큰 자 작은 자 할 것 없이 주의 이름을 진정으로 믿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임한 사람들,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하나님의 왕국을 키워간 그 사람들은 그 왕국이 되어진 것만큼 하나님을 경외한 그 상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자기를 완전히 깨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삶 가운데 드러나고 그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자들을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고 격려해야 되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키워나가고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